다시.
여기는 인천 바닷가입니다. 여기에서 바지락 칼국수를 먹겠습니다. 미소입니다.
아, 맛있어 보이나요?
네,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미소님, 최근에 좋은 일이 있었죠?
네. 네, 좋은 일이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어때요?
너무 좋아서 제가 폭발할 지경입니다.
발전의 기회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좋아하는 건데? 안 되네? 폭풍? 이날 내가 문지 사줘요? 이랬어. 응? 그러니까. 보면서 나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자신입니다. 여긴 지금 어딘가요?
네, 여기는 인천 앞바다입니다.
풍경이 괜찮나요?
네, 비가 와서 색다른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찍었어. 자, 살면서 폭발적인 자극이 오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충분히.
충분히. 그런 일이 있었군요. 얼마 전에. 오늘은 비가 오는데 아주 운치가 있어요. 어때? 운치 있지 않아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나오기 잘했죠?
네, 비가 내려서 안개도 끼고 또 갯벌 구경도 하고 또 운무도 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좀 낭만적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볼 때마다 마치 어떤 다른 행성의 그 어떤 화성 있죠?
좀 그렇네요.
그런 약간 그런 분위기가 약간 자연적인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아직 개발되지 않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언젠가 이 영화에 한번 장면을 넣었으면 좋겠어요.
네.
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시점을 중요한 타이밍이 있죠?
네.
그런 적이 있었나요?
네, 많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젊기 때문에 기회가 많이 오고 또 나이가 많기 때문에 기회가 적게 오고 나는 이제 끝났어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사람은 인생 어느 순간순간에서나 기회가 충분히 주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놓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그 기회를 <clears throat> 잡아서 정말 발전이 된다면 도움이 되겠지만 기회를 놓쳐버리거나 또 좋은 기회를 잡지 못해서 자신의 인생에 발전하지 못하고 오히려 후퇴가 되거나 더 뒤로 물러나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회복될 때까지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겪어도 되지 않는 고통을 또 겪게 되겠죠?
그렇죠. 회복되기까지 첫 번째로는 마음의 고통을 많이 겪는다고 생각합니다. 아, 내가 그 기회를 잡았어야 하는데 이런 후회도 많이 할 것이고 또 자괴감도 많이 들 것이고요. 또 발전하지 못한 거에 대한 뭐 금전적, 시간적인 소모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미소님은 그 이제 새로운 기회를 잡으셨나요?
네, 잡아서 적절히 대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뒤로 물러나서 웅크리고 있는 것은 저의 이미지와도 맞지 않고 하늘의 뜻과도 반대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늘의 기회를 잡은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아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살면서 정말 엄청난 자극이 올 때가 있나요, 없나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상치 못한 어떤 폭발적인 자극을 받았을 때 그 자극이 너무 커서 감당하지 못하여 좀 주눅이 들고 위축이 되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그 자극이 이게 무슨 뜻인가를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서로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극들을 이제 해석을 하고 우리가 결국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계기로 삼을 수가 있나요?
네, 예. 네, 그렇죠.
네.
어떤 기회든 얼마든지 본인을 발전시키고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자극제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바로 이게 절대 긍정의 어떤 힘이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은 약간 괴롭기도 하죠.
네, 그렇죠. 아픈 만큼 성숙한다는 말처럼 그 어떤 마음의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도 그릇이 깨져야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당하는 순간은 정말 힘들고 아픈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분명히 빛나는 결과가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좋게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소님이 며칠 전에 그런 좀 펑펑 울었죠?
네. 네, 학교에서 이 남자 중학생들을 너무 장난을 쳐서 제가 펑펑 운 사건이 <laughs> 발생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뭐 울기도 하고 낙담하기도 했는데 그것을 좋게 생각해서 정말 발전되는 저의 성격뿐 아니라 어떤 대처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서 좀 더 발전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 분명히 발전이 될 것 같죠.
예. 네, 발전될 거라 확신합니다.
올해 안으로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생기겠죠?
예. 네, 그렇습니다. 이것뿐 아니라 학교 생활을 기반으로 해서 어떤 것도 제가 막 자신 없는 부분, 뭐 될까 안 될까 망설이던 부분까지도 어떤 것도 성공으로 이끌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어떤 예언을 들었죠?
네, 그렇습니다.
들으니까 어때요?
그 예언이 그냥 좋은 예언이 아니라 너무 엄청난 예언을 해주셔서 제가 <laughs> 감당을 잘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기도 한데 지금까지의 저의 과거를 봤을 때도 제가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도 제가 잘 견뎌냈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라 자신합니다.
그 예언이 될 것 같나요?
사실 그 예언이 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믿기가 어렵지만 자신 법사님의 말대로 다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광석으로 되고 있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곧 세부로 MT를 떠날 예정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에 계신 우리 빛난 존재 재훈님과도 제주도로 MT를 갈 것이고.
네.
좋나요?
네, 너무 기대됩니다.
네.
특히 저는 여름방학을 정말 보람되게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세부 여행을 계획했는데 너무나 설레고 빨리 힘든 1학기가 끝나고 세부 여행을 <laughs> 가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미소님은 또 이제 소설을 쓰셨죠?
네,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아주 제가 잠깐 읽어봤는데 상당히 충격적인, 재미있고.
네. 네, 너무 기발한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걸 이제 우리 연재를 좀 할 거죠?
예.
예, 그럼 추후에 기대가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오늘 마지막으로 한마디.
네, 한마디 하자면 하루하루가 너무나 소중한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도 삶이 지루하고 힘든 사람이 있다면 자신이 어느 위치에 있든 그 하루를 소중히 여기시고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 정말 그 <clears throat> 하루에 충실하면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삶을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laughs>
미소님, 앞으로 어떻게 살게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제가 예언을 하는 건 아니지만, 예언가는 아니지만 그 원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어떤 확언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우리는 빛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 빛을 따라가다 보면 어떤 필요한 것도 생길 것이고 어떤 어려움도 해결이 될 것이고 어떤 좋은 것도 누릴 것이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떤 실력이 되거나 어떤 뭐 가진 게 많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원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